전쟁의 승패는 하늘에서 결정됩니다. 2025년 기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공군은 단연 미국입니다. 약 14,000대에 달하는 항공 전력을 바탕으로 항공우주 통합작전과 글로벌 투사 능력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 러시아, 중국, 인도, 일본, 프랑스, 이스라엘 등이 상위권에 있고 대한민국은 항공기 보유 대수 기준으로 세계 10에서 15위권에 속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숫자가 전력의 전부는 아닙니다. 한국 공군은 지금 기술의 고도화와 국산화 자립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약 720여 대의 군용 항공기를 운용 중입니다. 그중 핵심 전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F-35A, 세계 최강의 스텔스 전투기, 총 40대가 도입됐고 2차 사업을 통해 추가 확보가 추진 중입니다. F-15K, 한국형 스트라이크 이글, 장거리 정밀 타격과 생존성 면에서 공군의 중심축을 담당해왔습니다. KF-16과 F-16, 공중전을 포함해 다목적 작전에 투입되는 전투기들로 160대 이상이 실전 운용되고 있습니다. FA-50, TA-50, 훈련기이면서 동시에 경공격기로 활용되며 수출을 통해 국내 전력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공군의 미래 KF-21 보라매 2022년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고 2026년부터 실전 배치를 목표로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 전투기에는 초정밀 전자식 레이더 AESA와 초음속 기동 능력, 유연한 무장 플랫폼이 적용되어 단순한 국산 전투기를 넘어 우리 손으로 만든 하늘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KF-21에 장착할 독자 엔진 개발에도 도전하고 있으며 영국 군수기업 롤스로이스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전자전 전용기, 스텔스 전용 파생기, 그리고 무인기와 함께 작전하는 유인, 무인 복합 전투 체계까지 미래 항공전에 대비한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을 지배하기 위해선 전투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눈과 손, 그리고 작전 지속 능력이 필요하죠. E-7 조기경보기 4대, 하늘에서 전장을 감시하고 지휘하는 공군의 눈입니다. A330 공중급유기 4대, 비행 중 전투기에 연료를 공급해 작전 시간을 늘려주는 날아다니는 주유소입니다. C-130CN 235 HH-60P, CH-47 같은 수송기와 헬기들은 구조, 수송, 다목적 작전을 책임지는 기동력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무인기 전력도 빠르게 강화되고 있습니다. 20km 상공에서 30시간 이상 감시 임무를 수행하는 전략 정찰 드론 글로벌호크, 국내에서 개발한 한국형 무인 정찰기 KUS-FS, 그리고 유인기와 드론이 함께 임무를 수행하는 연동 작전 체계까지 정보 우위 확보를 위한 기반이 점차 완성되고 있습니다. 또한 공군 단독 작전에서 나아가 육군 해군과 함께 싸우는 통합 전장 시대에 맞춰 지대공 방어 능력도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KM-SAM, 중거리에서 적 미사일과 항공기를 요격할 수 있는 한국형 패트리어트입니다. LSAM, 2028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개발 중인 장거리 고고도 요격 체계로 한국형 아이언돔에 가까운 다층 방어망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공군은 단순히 전투기를 운용하는 조직이 아닙니다. 전투, 감시, 보급, 정찰, 방어까지 하늘 위 모든 작전 영역을 통합한 종합 항공전력 플랫폼입니다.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국산 엔진의 실전화, 전자전 능력의 확보, 조기경보기 추가 도입, 그리고 다국적 연합작전에서의 독립적인 작전 통제 능력, 이 과제들을 극복해야만 진정한 항공 자주국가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은 지금 숫자보다 강한 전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술도, 전략도, 의지도 이제는 하늘 위에서조차 누구의 그림자도 필요 없는 나라. 우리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